출애굽기 6장 6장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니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다. 6장 2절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6장 3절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6장 4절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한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6장 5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6장 6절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6장 7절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6장 8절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6장 8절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6장 9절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6장 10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여 이르시되 6장 11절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6장 12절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이니라. 6장 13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리라 내게 하시니라. 모세와 아론의 조상. 6장 14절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르우벤의 족장이요. 6장 15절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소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족이요. 6장 16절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 족보대로 하니 예, 잠시 주면은 6장 4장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한 자라. 이스라엘의 장 잠시만요. 잠시 제가 6장 15절 시므온의 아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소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족이요. 6장 16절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레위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6장 17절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가족대로 립니와 시므이요. 3. 고핫의 아들들은 이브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고핫의 나이는 133세였으며 6장 19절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홀리와 무시니 이들은 그들의 족보대로 레위의 족장이요. 6장 20절 아므람은 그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6장 21절 이스라엘의 아들 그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벡과 시그리요. 6장 22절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드리요. 6장 23절 이론은 암미나답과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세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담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으며 6장 24절 고라의 아들들은 아칠과 엘카나와 6장 24절 고라의 아들들은 아칠과 엘가나와 아비아삽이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6장 25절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과 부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느하스를 낳았으니 이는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6장 26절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옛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인도와 여호와의 명령을 같은 자니 빠른 자는 인도하라 인도하라. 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6장 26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6장 27절 애굽 왕 받은 자는 아론과 엘세요. 에서 내보내리라. 발한 사람도 이 모세와 여론이었더라. 아론이었더래. 예, 여론이가 아론이었더라. 예. 여호와께서 모세 이론에게 명령하리요.
6장 28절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6장 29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리라. 6장 30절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와서 6장 30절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이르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까. 네, 이 장까지는 6장이었고요. 출애굽기 6장이었습니다. 네, 6장이었고요. 네, 예, 이렇게 주석을 보시면은 6장 16, 예, 6장 10절에서 13절까지 예, 부정적인 믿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시 바로에게 가라고 말씀하실 때 그는 실패할 수 없는 이유를 들어 예, 거절했다. 세상을 바라보는 믿음. 모세는 하나님께 이스라엘 자손도 나를 듣지 아니하였는데 바로가 어찌 듣겠냐고 말한다. 무슨 일인즉 해보기도 전에 먼저 실패를 생각하는 것은 잘못이다. 이런 부정적인 생각은 백해무익한 것이다. 오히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날이라면 실패한다 해도 음악이 있는 줄 알고 새도 때도 없이 태도 가져야 한다. 실패를 우려하여 시도해보지도 않는 자에게는 성공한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다. 그러니 일단 시도해 보는 자에게는 성공의 기회가 주어진다. 네. 그렇고요. 예. 이번 자신을 바라보는 믿음. 자신의 일이 둔하기 때문에 바로를 설득시킬 가능성이 없는 것이었다. 실패를 하더라도 미뤄지는 교육 과정을 송조적 예, 여기까지 예, 읽겠습니다. 예, 6장 예, 출애굽기 6장이었습니다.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네, 아멘.